왜요?
폭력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예. 때려도 시원하게 때려야 돼.
아,
되게 꼼꼼하게 잘하시네요.
저요?
네. 아줌마들 오시면 해주시는데 꼼꼼하게 그렇게 안 해요.
네. 네. 근데 고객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, 저한테.
네.
응? 되게 꼼꼼하게 잘해준다고.
네.
저는 뭐 그냥 하는 대로 해드리는 건데요. <laughs> 저는 그러는데,
아, 그거는요, 이 습관에서 다 묻어 나오는 거예요. 몸에 배지 않으면 그렇게 되지 않아요.
그래서 어머님들이 되게 저를 칭찬을 많이 하세요.
예. <laughs> 저도 지금 칭찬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난 그런 사람 좋아하거든요. 깔끔하게 잘하는 거.
음, 당연히 우리가 와서 해야 될 일인데 깔끔하게 해드리고 가는 거지. <laughs> 이걸 왜 대충 대충 할 수가 없는 건가?